와우!
와, 크다, 씨발. 이만큼 컸어.
와, 많이 크던데?
와우, 와, 점프를 봤어?
예, 봤어요, 봤어요.
와, 근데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?
아니, 아니, 먹어, 먹어, 형님.
파-
빡세게 갑시다. 빡세게 갑시다.
자, 이게 다 전부 다 반대쪽으로 던지네.
와, 이거. 어, 그렇게 안 컸나? 어, 고기 꽤 크게 봤는데?
오, 갑자기 힘이 빠졌는데.
고기 내가, 내가 힘이 빠졌어, 내가.
한번 또 달리라, 또 달리라.
차라, 차라.
가라, 가라.
와, 안 먹고 헛방 치고 간 줄 알았어, 나는.
아닌데, 뭐, 우리 애들이, 우리 애들이 잡지 않았는데.
하나라니 아직도 많이 많이 남았어.
형, 형, 앞에서 던져, 던지세요, 앞에서.
종우 던져. 종우, 종우 던져.
앞에 던지세요. 일단 밀고. 앞에 고.
종우 던져.
다리가 안할 것 같아. 색깔이 궁금하다, 색깔.
어, 무게가, 무게감 꽤 있는데?
아니,
차나요?
또 달릴 것 같다.
찬다, 찬다, 찬다.
오.
그렇지.
무조건 메달인데 세- 색깔이 궁금하다.
사이즈 이상한데?
이거 사, 일단 40 넘어 일단.
이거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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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크다.
어, 40 넘어 일단.
보인다.
올라왔어요?
음.
40분 몰라도 30은 될 것 같은데.
오.
30은 되지, 이거.
자, nice good size.
사이즈.
와, 씨. 30 간신히 될라나?